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가장 큰 암초는 자회사 에스케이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도 영업손실 약 삼천오백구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의 고리를 끊지 못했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 캐점가 장기화되면서 가동률은 바닥을 치고 있으며 북미 공장 가동에 따른 고정비 부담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대선 이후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보조금 축소나 폐지 논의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보조금 없이는 자생이 불가능한 현재의 수익 구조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대규모 적자를 지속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전통적인 캐시카우였던 정유 부문 역시 더 이상 든든한 버팀목이 아닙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와 중국의 석유 제품 수출 확대 등으로 인해 정제마진은 손익분기점을 간신히 유지하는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일시적인 흑자 전환은 유가 등락에 따른 재고평가 이익 등 외생 변수에 기댄 착시 효과일 뿐 본질적인 영업 체력은 이미 고갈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공급 과잉이 심화될 경우 정유 부문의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급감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 단행된 에스케이 이앤드에스와의 합병은 본질적인 경쟁력 강화보다는 에스케이온의 자금난을 해결하기 위한 고육지책에 불과합니다. 합병으로 인해 장부상 부채 비율은 다소 개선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알짜 계열사인 이앤드에스의 현금을 부실한 배터리 사업에 쏟아붓는 구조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행된 대규모 신주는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를 희석시켰으며 향후 추가적인 자금 조달을 위한 유상증자 리스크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잠재되어 있어 주가의 상단은 철저히 가로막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가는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현재 가격보다 하락하거나 횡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실적 발표가 반복될 확률은 육십오 퍼센트에 달하며 외국인 자금의 이탈 속도는 더욱 가팔라질 전망입니다. 막대한 순차입금 약 삼십삼조 원에 따른 이자, 비용 부담은 순이익을 갉아먹는 암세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기업에 대한 투자는 절대 추천하지 않으며 막연한 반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자산 보호를 위해 보수적인 접근이 필수적입니다.